자, 안녕하세요 여러분. 여러분 암코치 김원장입니다. 오늘은 암 환자분들과 물, 뗄래야 뗄 수 없죠. 여러분들이 매일 먹는 물, 아, 어떤 물이 암에 좋을까? 여러분이 관심 많으시죠? 아, 자, 그러면 오늘은 한의학에서는 과연 이 물을 몇 가지로 분류를 하고 자기 체질에 맞는 구분을 합니다. 첫 번째가 지장수. 지장수는 땅바닥에 고여있는 물을 말하죠. 그 다음에 우물물, 폭포수, 개울물, 강물, 바닷물, 또 처마 밑에서 피 떨어져 내리는 빗물을 받은 물, 또 물을 햇볕에 오랫동안 말린 물, 별의별 물이 다 많아요. 자, 그럼 이 각각의 물이 어떤 성격이 다르다고 우리 선조들은 봤을까요? 폭포수 같은 경우는 과격하죠. 역동적이죠. 그래서 폭포수는 어느 때 쓰느냐? 기력이 떨어진 노인 환자분들 약을 다릴 때는 폭포수를 쓰는 게 좋다라고 기재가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아주 허약한 암 환자분들은 어떤 물을 쓰는 게 좋을까요? 어, 음기가 아주 충만한 우물물. 폭포수는 너무 과격해서 암 환자분들이 받아들이기 힘들겠죠. 지장수나 우물물을 쓰는 게 좋습니다. 그런데 과연 우리가 우물물을 지금 구할 수 있을까요? 못 구하죠. 그 대신 뭘 쓰면 될까요? 해양 심층수를 팔고 있습니다. 따라서 해양 심층수나 땅 깊이 있는 지하수를 뽑아낸 그런 물, 생수, 이런 것들을 구매하셔서 똑같은 물이라면 그 물을 드시는 게 훨씬 낫습니다.